상하이 여행. 평소 여행하는 대로 환전하고 현지 유심 사고, 신용카드랑 구글 지도만 있으면 된다고 생각하시면 정말 큰일 납니다. 이 모든 게 안 되는 곳이 바로 상하이거든요. 그래서 이번 상하이 3편에서는 필수 준비사항과 실용적인 팁, 그리고 공안한테 경고딱지 받은 사건까지 꼭 아셔야 하는 정보들만 알려드리니 끝까지 놓치지 마세요. 지금 시작합니다. 상하이 여행에서 가장 중요한 건 바로 어플 준비입니다. 상하이에서는 현금 신용카드 대신 휴대폰으로 결제하고요. 휴대폰으로 주문, 웨이팅, 대중교통까지 이용할 수 있습니다. 첫 번째 필수 어플은 지도 어플인 고덕지도인데요. 중국에서는 구글 지도가 정상적으로 작동하지 않습니다. 아이폰에 내장된 애플 지도도 GPS 좌표가 실제 위치와 차이 나는 경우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고덕지도를 꼭 설치하셔야 합니다. 한국에서 미리 설치하고 주요 관광지들을 즐겨찾기 해두시면 편한데, 제가 지난 2편 영상에서 각 장소들의 고덕지도 링크를 기재해둔 걸 복사해서 붙여넣고 별표를 누르면 즐겨찾기에 저장됩니다. 여기서 팁 한 가지 드리면 저장하고 나서 즐겨찾기 폴더로 들어가 이름 옆에 수정 아이콘을 클릭해서 한글로 인지하기 쉽게 추가로 입력을 해주고 설명도 추가해 저장하면 나중에 리스트에서 찾기가 훨씬 쉽습니다. 두 번째 필수 어플은 알리페이인데요. 이거는 거의 만능 앱입니다. 메뉴 주문부터 결제, 지하철, 버스 탑승, 택시 호출까지 다 되거든요. 알리페이는 핸드폰 번호 인증을 해야 해서 미리 한국에서 회원가입하시고 결제 카드도 연동해 두시는 게 좋습니다. 카드 연동은 페이 메뉴로 들어가서 추가하시면 되는데요. 저는 마스터카드인 현대카드 하나만 등록을 했고 문제 없었는데 경우에 따라 신용카드 안 되는 경우도 있다고 하니 마스터 비자, 신용카드, 체크카드 이렇게 종류를 다르게 여러 개 등록해 두시면 더 안전할 것 같습니다. 알리페이로 할 수 있는 것들을 하나씩 설명드리면 식당에서 QR 스캔해서 주문하는 곳들이 많은데 이때 알리페이 홈 화면에 스캔을 이용해 메뉴를 보고 주문할 수 있습니다. 한국처럼 일반 카메라로 스캔을 했더니 없는 주소라고 나와서 당황했는데 이거 모르면 진짜 헤맬 수 있으니 꼭 기억하세요. 결제도 QR 스캔으로 하면 되는데요. 두 가지 방식이 있습니다. 계산원이 보여주는 상점 QR을 스캔하거나 내 QR을 보여주는 방식인데 내 QR 보여줄 때는 결제 금액을 꼭 확인하고 결제하셔야 합니다. 그리고 중요한 팁 하나! 200위안 이상 결제를 하시면 수수료 3%가 붙는데요. 그럴 때는 분할 결제를 요청하시는 것도 방법입니다. 다음으로 교통 부분도 정말 편한 게 알리페이 안에 디디추싱으로 택시 호출도 가능하고요. 버스나 지하철 탈 때도 홈에 있는 교통 메뉴에 들어가면 각각 QR을 생성할 수 있습니다. 택시 호출법은 뒤에 택시 이용하기에서 자세히 설명드릴게요. 세 번째 필수 어플은 위챗인데요. 이것도 결제에 사용되지만 특히 미니 프로그램으로 원격 주문이나 원격 줄서기에 유용합니다.
유명 밀크티 브랜드 아마수작이나 패왕차이도 원격 주문할 수 있고요. 웨이팅 지옥인 양꼬치 맛집 헌지오 이치엔도 원격 줄서기가 가능합니다. 아마수작 주문 방법, 헌지오 이치엔 원격 줄서기 방법은 제가 앞서 2편에서 길고 자세히 설명드렸으니까 상하이 2편 영상을 참고해주세요. 네 번째 어플은 배달 어플인 메이투안입니다. 두 가지 목적으로 사용할 수 있는데요. 첫 번째는 당연히 배달 음식 시켜 먹는 거고, 두 번째는 제가 강력 추천하는 부분인데 바로 기념품을 주문해서 받을 수 있다는 겁니다. 여행지에서 기념품 사려면 은근히 시간도 많이 쓰게 되고 또 여행 중에 들고 다니는 게 번거로운데 배달로 받으니까 정말 편하더라고요. 상하이 대표 기념품인 홀리랜드도 배달 가능하고요. 저는 그레이스 베이커리의 버터 쿠키를 배달로 받았습니다. 배달 주문하실 땐 호텔의 배달 정책을 미리 확인하셔야 하는데 콘래드는 프론트에서 안 받아줘서 로비에서 직접 받아야 했고요. 리젠트에서는 대신 받아서 룸까지 올려다 줬습니다. 또 어떤 곳은 로비에 배달 음식을 두는 전용 존이 있다고 하더라고요. 주소 등록 방법은 홈화면 우상단의 위치 아이콘 클릭, 우상단 신규 주소 선택을 하면 입력하는 화면으로 넘어가는데 현재 위치를 자동으로 잘 잡아오기도 하고 검색해서 주소를 넣을 수도 있습니다. 건물 넣고 번지수 란에는 룸 번호를, 이름, 성별, 연락처를 입력하고 주소를 저장하시면 됩니다. 주소에 따라 주문 가능한 매장이 나오고요. 메뉴 담고 다음으로 넘어가면 일회용 수저 필요한지 옵션을 선택하는 화면이 나오는데 필요하면 왼쪽, 필요 없으면 오른쪽 버튼을 선택하시고요. 다음으로 넘어가면 결제 옵션이 뜹니다. 위챗페이, 알리페이와 애플페이도 가능하고 주문 완료하면 배달원의 현재 위치까지 실시간으로 볼 수 있습니다. 다섯 번째는 따종디엔핑인데요. 이건 음식점 찾는 앱이고 할인 쿠폰도 있어서 현지인들이 많이 사용하는 앱입니다. 그런데 솔직히 음식점 미리 다 찾아두고 가기도 했고 언어가 익숙하지 않아서 사용하기가 좀 번거롭더라고요. 그래서 이거는 선택사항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여섯 번째는 디즈니랜드 가시는 분들은 디즈니 리조트 어플 필수입니다. 어트랙션 위치랑 대기시간 확인하고 DPA도 구매할 수 있는데요. 자세한 사용법은 제가 디즈니랜드 후기와 함께 2편에서 정말 자세히 설명을 했으니 해당 영상 참고해주세요. 마지막으로 파파고나 AI 툴도 필수입니다. 상하이에서는 영어가 거의 안 통하니 파파고나 AI 툴의 도움이 정말 필요한데요. 소통할 때는 파파고 쓰고 어떤 메뉴인지 알고 싶을 때는 GPT 사용해서 메뉴판 사진 찍어서 물어보면 이름뿐만 아니라 어떤 음식인지 잘 설명을 해주더라고요. 휴대폰 없으면 안 되는 여행인데 휴대폰 데이터도 준비가 필요하겠죠. 우선 중국 여행 시에는 로밍망을 사용하는 이심, 유심 또는 로밍을 추천드립니다. 그 이유는 중국의 현지망을 사용하면 중국의 인터넷 검열 정책 때문에 카카오톡, 인스타그램, 유튜브, 페이스북 등 우리가 일상적으로 사용하는 앱들이 기본적으로 다 막혀 있습니다. 그래서 중국 현지망을 안 쓰면 이 문제가 해결되겠죠.
제가 가장 추천하는 건 로밍망을 사용하는 이심인데요. 음성회선은 내 한국 휴대폰 번호로 가능해서 만약에 데이터 다 쓰거나 인터넷이 갑자기 안 되는 비상 상황에도 한국에 있는 가족이나 친구와 내 휴대폰 번호로 전화 문자 연락이 가능하거든요. 통신사 로밍도 동일한 장점이 있는데 하루에 10,000원 정도로 가격이 조금 더 비싸다는 게 단점입니다. 마지막으로 데이터 용량도 넉넉하게 하시는 게 좋은데요. 지도 보고 결제하고 택시 부르고 번역하고 하다 보면 데이터를 생각보다 많이 씁니다. 저는 안전하게 무제한으로 가입했습니다. 여행 준비 마지막 단계, 짐 싸실 때 꼭 챙겨야 하는 것들 알려드리면 첫 번째는 보조 배터리입니다. 아까 말씀드렸듯이 모든 걸 핸드폰으로 하기 때문에 배터리가 평소보다 훨씬 빨리 닳을 수 있습니다. 보조 배터리 꼭 준비해 가시고 아시겠지만 비행기 탑승할 때 위탁 수화물, 그러니까 붙이는 짐으로 보내면 안 되고요. 반드시 투명한 지퍼백에 담아서 직접 휴대하고 탑승하셔야 한다는 거 기억하세요. 두 번째는 멀티 어댑터입니다. 중국은 전압이 220V라서 우리나라 전자제품 사용은 가능한데요. 콘센트 형태가 다른 경우가 많으니 멀티 어댑터 챙겨가시면 좋습니다. 세 번째는 KF94 마스크로 미세먼지가 갑자기 안 좋아지는 날이 있을 수 있으니 마스크 몇 장 챙겨가시면 좋습니다. 현지에서도 구할 수는 있지만 은근 편의점 찾기가 어렵더라고요. 네 번째는 필터 샤워기인데요. 상하이 같은 대도시에서 좀 의외라고 생각하실 수는 있는데 정화된 물을 쓰기는 하지만 오래된 배관 때문에 물이 깨끗하지 않은 경우도 있다고 합니다. 실제로 5성급 콘래드 호텔에서도 샤워 2번 만에 필터색이 이렇게 변하더라고요. 필터 샤워기는 한번 사두시면 필터만 바꿔주면 되고 동남아나 유럽 여행 갈 때도 두루두루 쓸 수 있으니까 아직 없으시다면 하나 장만해 두시는 것도 좋겠습니다. 자, 이제 상하이에 도착해 여행 중에 필요한 정보들인데요. 우선 저렴해서 가장 많이 타게 되는 택시. 택시 호출할 때는 우리나라 카카오티와 같은 디디 추싱을 사용하면 되는데요. 알리페이 앱 안에 디디가 있습니다. 카카오 택시와 동일하게 출발지, 목적지를 입력하면 되는데 첫 호출 시에는 휴대폰 번호 인증을 하라고 뜨고요. 인증 완료하면 호출 가능한 택시 옵션들이 나옵니다. 이코노미나 스탠다드가 기본 옵션, priority는 조금 더 빨리 잡히는 옵션, 컴포트는 비교적 쾌적한 차가 오고요. 프리미엄은 고급 차량에 쾌적하고 물도 제공됩니다. 엑스라지는 큰 차인데 인원이 많거나 공항에서 이동할 때 캐리어가 많으면 이용하기 좋습니다. 호출이 되면 기사님 위치가 실시간으로 뜨고요. 여기서 택시 탈 때 꼭 알고 계셔야 하는 게 두 가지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탑승 시 기사님이 내 휴대폰 번호 뒷자리 4자리를 얘기하면서 호출한 사람이 맞는지 확인을 합니다. 그래서 중국어 발음으로 인증했던 휴대폰 번호 뒷자리 4자리를 알아두시면 좋습니다.
예를 들어서 1234면 이렇게요.
1234。
아니면 1234를 휴대폰에 입력해서 보여줘도 알아보시더라고요. 두 번째는 택시 탑승 시에는 뒷자리도 안전벨트가 의무입니다. 이거 정말 중요한데 불시에 공안이 차를 세워서 검문을 합니다. 저도 의무인 줄 몰라서 안전벨트 안 하고 가다가 걸려서 경고종이 받았거든요. 처음에는 중국이라 나 잡혀가나 싶어 긴장됐는데 한 번이라서 벌금을 내지는 않았고 그 자리에서 경고종이만 받고 끝났습니다. 근데 여행 중에 이런 일 있으면 아무래도 기분이 좀 별로니까 뒷자리에 앉으셔도 안전벨트 꼭 하시는 거 기억하세요. 마지막으로 푸동공항에서 디디 택시 타는 방법인데요. 택시 표지판이 아니라 e-hailing 표지판을 쫓아가시면 디디 전용 탑승장이 있습니다. 탑승장 기둥에 숫자가 있는데 저는 그 기둥을 사진 찍어서 디디 메시지로 기사님한테 보내고 만났습니다. 이렇게 하면 훨씬 편하게 만날 수 있어요. 자, 이제 식당에서 식사하실 때 알아두면 좋은 팁들입니다. 우선 상하이에서 조금 좋은 식당에 가시면 작은 앞접시와 작은 볼이 준비되어 있는데요. 상하이를 포함한 중국 남방 지역에서는 작은 앞접시는 뼈나 가시를 버리는 용도이고 요리 먹을 땐 작은 볼에 덜어서 먹거나 밥 위에 얹어서 먹는다고 합니다. 사실 본인이 편한 대로 먹으면 되긴 하는데 알아두시면 나쁘지 않은 현지 문화이니 참고해주세요. 그리고 하나 더 중요한 팁! 식당에서 물티슈 주는 경우가 있는데 나중에 돈이 청구됩니다. 저는 그냥 필요해서 썼는데 나중에 계산할 때 보니 물티슈 값이 포함되어 있더라고요. 그러니 물티슈 필요 없으시면 뜯지 마시고 필요하시면 쓰시되 나중에 계산서 보고 당황하지 마세요. 자, 마지막으로 상하이에서 귀국하기 전 사갈 만한 기념품들 추천드릴게요. 제가 가장 추천하는 이색적인 기념품은 북한 술입니다. 대동강 맥주랑 평양 소주인데요. 북한 술 언제 먹어보겠어요? 정말 특별한 기념품이죠. 대동강 맥주는 부드러운 맛이라서 저희 엄마랑 동생이 정말 좋아했고요. 평양 소주는 25도로 도수가 좀 높은 편인데 독하지 않고 깔끔합니다. 이게 화학 소주가 아니라 쌀이랑 강냉이로 만든 증류주라서 그런 것 같더라고요. 구매 방법은 위챗에 미니 프로그램을 실행시켜 G마트를 검색하시고요. 대동강 맥주, 평양소주를 검색해서 주문하시면 됩니다. 주문할 때 호텔 정보를 정확하게 입력하셔야 하는데 G마트 들어가시자마자 보이는 주의사항에 입력 방법이 자세히 안내되어 있으니 그대로만 입력하시면 됩니다. 다음으로 그레이스 베이커리의 버터 쿠키도 추천합니다. 메이투안 앱으로 주문해서 받았는데요. 바삭한 쿠키 식감보다는 마가레트처럼 조금 더 포근한 식감이에요. 건포도가 들어가 있지만 건포도 안 좋아하는 저도 전혀 부담스럽지 않았고 너무 맛있게 먹었습니다. 10개짜리 사면 이렇게 틴 케이스에 담아줘서 선물하기도 좋아요. 여행에서 자석 꼭 사시는 분들 계시죠? 그렇다면 쓰리카드 스튜디오의 마그넷이 디자인이 정말 고퀄이라 추천드립니다. 저는 예원에 있는 지점에 방문해서 구매했습니다. 그 밖에 일반적으로 많이 사가시는 것들로는 화이트래빗의 육아사탕, 홀리랜드 수건 케이크, 칭즈 핸드크림, 블랙머니 티가 있습니다.
여기까지 상하이 여행 준비부터 현지에서 알아두면 좋은 팁들까지 쭉 설명드렸습니다. 상하이는 처음 가시는 분들은 언어나 시스템이 낯설어서 조금 어렵게 느껴질 수도 있는데 미리 준비만 잘해두시고 현지에서 딱 하루만 적응하면 아, 정말 이렇게 편하다니 라는 생각 드실 거예요. 어플들은 한국에서 미리 설치하고 세팅까지 다 해두시는 거 잊지 마시고요. 즐거운 상하이 여행 되시길 바랍니다. 이번 컨텐츠가 유익하셨다면 구독, 좋아요, 하이프 부탁드리면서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Right. Yeah, I feel like we could be so tight. We can fix it's gonna be alright. Do you feel me, baby? Feel me, baby? Feel me, baby? Looking.